안녕하세요, 동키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 수익금이 들어오는 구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유튜브 승인을 받고 나서 돈이 언제쯤 들어오는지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 할 건데, 그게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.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고. 그런데 오늘 그 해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몇 번 제가 질문을 했어요. 유튜브한테. 왜 돈이 들어오지 않냐. 그러니까 오늘 답변이 왔더라고요. 보여드릴게요. 화면을 좀 작게 하고 이쪽은 여기 휴지통이 있어요. 여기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저분 눕힐까요? 네, 안 되는구나. 자, 보시면은 딴 건 지우고 먼저 제일 중요한 게 파트너님의 애드센스 계정을 확인한 결과 6월 최종 63달러 79센트 수익이 확인하였습니다. 지급 기준액을 초과하는 경우 월별로 지급됩니다. 그러니까 제가 100달러가 안 됐어요. 100달러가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이런 현상이 일어난 걸로 최종적으로 확인됐거든요. 어디 있냐? 이쪽 보시면은 100달러가 안 됐습니다. 여기 100달러. 그리고 이게 만약에 100달러가 넘으면 그 다음 달 12월 21일경에 수익금이 지급됩니다. 제가 만약에 지금 6월달이 63달러 밖에 안 되죠. 그러니까 7월 21일 날 원래 100달러가 넘었으면 들어왔어야 되는데 못 들어왔죠. 7월 벌써 지났죠. 그럼 6월하고 7월하고 합친 금액이 만약에 100달러가 넘었으면은 8월 21일 날 아마 제 계정으로 돈이 들어올 겁니다.
이렇게 들어올 겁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애드센스에 가입을 먼저 하고, 그리고 무조건 유튜브에 올린다고만 하나 그게 수익이 발생하는 게 아닙니다. 또 유튜브 크리에이터 계정에 들어가 가지고 동영상 계정에 또 들어가야 돼요. 거기 들어가 가지고 수익 발생이라는 옵션을 또 눌러줘야 돼요. 그거는 또 다시 편집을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까지는 됐고, 저장.